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확률과 통계 이십칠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칠 번 문제를 보시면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사십구인 표본을 임의 추출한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모평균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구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X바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평균은 M이고 시그마는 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표본의 크기가 N은 사십구가 되겠습니다. 사십구하고 나타나 있습니다. 신뢰구간하고 나타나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분의 육 A는 X바 더하기 구십오 퍼센트 일 점 구육하고 나타나 있습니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칠분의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 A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칠분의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변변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분의 일 A, 좌변은 오분의 일 A고 우변은 뚜루룩 지워지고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칠분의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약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로 한번 약분하면 영 점 칠이십사 그리고 팔 칠에 오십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계산 한번 해보면 여기는 오 이십 하니까 이 점 팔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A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팔 오 사십오 이십 하니까 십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우리 X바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X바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두 번째 식에 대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X바는 A 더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칠분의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칠분의 오 아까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약분하면 영 점 이팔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계산을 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A는 몇이라고 했습니까? A는 사라고 했습니다. 사 더하기 팔 오 사십오 이십 하니까 일 점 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어, A 십사가 되겠습니다. 둘이 더해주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십오 점하고, 십오 점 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이십칠 번은 신뢰구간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